그래서 어, 내가 가지고 있는 가치가 이렇게 드러나게 되면 그 가치와 그리고 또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그런 어떤 그 자리에 이런 데 있어서 불일치를 이제 탐색을 하는 것이 이제 이 사람의 어떤 음, 행동 변화의 중요한 부분이 된다라는 거죠. 아까 처음에, 아까 지금 말씀드린 지금 사례 같은 경우는 이 사람은 애들 재우고 공부하는 게 이 사람한테 되게 큰 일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이렇게 딱 얘기를 하고 나니까 애들 키우고 이게 사실은 지금 애들 재우고 뭘 공부를 더 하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닌 거예요. 나중에 오 년, 십 년 후에도 다 계속 일을 하려면 여성 리더였는데 그러려면 애들 잘 키워야 되죠. 애들이 나중에 말썽 피우면 엄마가 일 못해요. 그리고 교육일 하고 싶다면서요. 교육일 하고 싶은 사람은요. 그래서 애들이 막, 막 이렇게 그러잖아요. 아유, 그러면은 그 교육일 못해요. 뭐 네 애나 잘 봐라. 막 이런 얘기 나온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애들도 잘 키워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제가 봤을 때는 아이들을 돌보는데 포커스를 두시는 것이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저도 뭐 이렇게 얘기를 해보면 어 저도 그럴 것 같아요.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불일치를 이제 탐색을 하는 거. 그러면 지금 내가 나한테 중요한 것은 이거가 아니네 라고 생각을 이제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자신의 가치와 그리고 내가 하는 일에서 무엇이 과연 중요한지 그것을 스스로 생각해 볼 수 있도록 이제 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애들은 빨리 재우고 내가 일을 해야 되는 그런 존재에 불과했지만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면 어, 내가 일을 잘할 수 있게끔 얘네들이 잘 커야 되니까 조력자로서 이제 보게 되는 거고, 내가 어떤 교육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내 애들이 잘 돼야지 그 교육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그걸 맡게 되는 데서 면이 서기 때문에 아이들 교육에 더 신경을 쓰게 되는 거죠. 그래서 빨리 재우고 내가 빨리 일해야지 이게 아니라 아이와 조금 더 어떻게 하면 퀄리티 타임을 이제 가질 것인가, 그리고 아이를 어떻게 하면 더 잘 키울 것인가, 오히려 그쪽에 더 많은 초점을 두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이 이제 무엇이 중요하냐 이거에 대해서 자기 직면을 이제 시키는 겁니다. 그러면 책에 여러분들이 나오면 온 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거를 뭐 이게 이게 더 중요해요라고 코치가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거에 대해서 이 사람들이 생각을 해보게 하는 것만으로도 수년 후에 삶의 어떤 결정적인 그, 어, 그러니까 삶에서 중요한 결정에 굉장히 영향을 많이 끼치더라 하는 그 연구 결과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저도 이런 분들 뭐 그래서 수업을 하는데 내가 이런 얘기를 한다고 해서 이 사람이 뭐가 달라질까라고 생각하는데 진짜 그 나비 효과라는 게 있어요. 어, 진짜 나비 효과라는 게 있어서 내가 어떤 사회적인 문제에 대해서 사람들한테 아이 뭐 내가 뭐 이런 것까지 오지랖을 떨면서 얘기를 해라고 얘기를 하지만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게 되면 나중에 제가 몇 년이 지난 다음에 학생들을 보게 되면 진짜 그 학생들이 그런 것과 관련된 이야기를 하는 거를 듣게 돼요. 걔네들이 그걸 기억해서 얘기를 하는 건 아닐 거예요. 어, 근데 내가 옛날에, 그러니까 나는 일관되게 얘기하는 사람이니까 내가 알죠. 그 얘기가 무슨 얘기인지. 근데 그거 얘기를 하는 거 보면 되게 깜짝 놀랄 때가 실제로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사람한테 어떤 그 가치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고, 그리고 가치도 좋은 가치가 있고 나쁜 가치가 있거든요. 그리고 뭐 비전은 사실 나쁜 비전은 없어요. 그래서 그 비전에 이제 나중에 문제가 뭐냐면 비전이 과연 그게 가치가, 그러니까 좋은 비, 그러니까 좋은 가치를 갖고 있는 비전이었나 아니면 나쁜 비전이었나. 이를테면 히틀러 같은 경우는 뭐 비전을 엄청나게 가지고 있었지만 그 나쁜 비전이었잖아요. 어, 가치가 없는, 가치 고려가 되어 있지 않은 그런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사실은 코치들이 무엇이 옳은가에 대해서 저는 정말 깊이 있게 고민하고 성찰하고 그리고 공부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야지 내가 저 사람들한테 어, 좋은 영향력을 이제 끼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고요. 그래서 자기 직면은 인정을 주고받는 환경에서 비로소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내가 지금 잘못하고 있다, 이제 이런 것들을 느끼고 있고 내가 잘못 가고 있다, 그러니까 이거를 방향을 선회를 해야겠다라고 하는 것도 당신 잘못하고 있어요. 계속 그렇게 해서 내가 꼬집는다 그래서 그 사람 바뀌는 거 아니거든요. 음. 그 내가 이 사람이 자기 직면을 하고, 그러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아, 저는 뭐 십 년 후에, 그러니까 뭐 일을 떠났을 때 사람들이 뭐 좋은 선배로 기억해 주었으면 좋겠다고 얘기하면서 저는 그렇게 안 하고 있네요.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죠. 아, 그러세요? 어, 뭐 그런 생각을 하셨네요. 어, 뭐 말씀하시는 거나 이런 거 보면은 굉장히 부드러우실 것 같은데, 에이, 안 그래요, 저. 어, 그래요? 뭐 어떻게 하신대요? 아유, 저도 막 애들 들들 볶고 그래요. 그리고 막 소리도 지르고 막. 어, 그럴, 그런 면이 있으시군요. 뭐 말씀하시는 걸로 봐서 너무 젠틀해서 그런 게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인정하게 해주는 거죠. 예, 그냥 뭐 늘 그러는 건 아니지만 가끔가다 그렇습니다. 아유, 그래요. 이제 이렇게 하면서 그러면 그런 부분을 제가 좀 고쳤으면 좋겠어요. 이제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어떤 분은 이렇게 하고 완전히 그 자기 성찰에 파이어 막 이게 up 돼가지고, 아, 제가 이제 그렇, 그래, 맞아. 생각해보니까 내가 옛날에 그랬네. 옛날에 그 우리 맨날 쪼고 막 들들 볶고 막 욕하고 못하면 막 그리고 성질 부리던 그 있었거든요. 상사가 다 싫어했어. 다 싫어했어. 어. 그러고 나서 그 사람이 그만두고 나갔단 말이죠. 그랬더니 막 사람들이 다 환호를 했다는 거, 너무 좋아했다는 거죠. 그러고 나가갖고는 뭐 지가 또 미안했는지 사람들한테 전체 이메일을 보내면서 나는 의도는 그런 거 아니었고 다 잘하자고 한 거니까 뭐 그런 거 있어서 뭐 사과하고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이메일을 보냈더라고요. 사람들이 다 콧방귀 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셨어요? 바로 삭제지 나는. <laughs> 제가 딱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쵸? 그분 밑에서는 어떠셨어요? 아우, 나 그때는 뭐 평가도 형편없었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 그분 밑에서는 일을 잘할 수가 없어. 어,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게 몰아세우는 리더십은 그런 식으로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살짝 요즘에 그런 기운이 보이는데 이제 그렇게 하면 안 되겠네. 그러면은 저한테 이제 그럼, 그럼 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러면은 그 선배 말고 또 다른 그래도 좋은 선배분들 뵀었던 경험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어. 그랬더니 아, 맞아요. 우리가 뭐 다 좋아했었던 뭐 그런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나를 보면 그렇게 칭찬을 해주셨어. 그때 내가 그렇게 일을 잘할 때가 아니거든요. 근데 어, 그분은 나를 보면 아, 너는 뭐 크게 될 거라고 언제나 보면 뭐 그렇게 말씀하시고 뭘 해도 되게 잘한 것처럼 정말 내가 스스로에 대해서 굉장히 어떤 프라이드를 느끼게 이제 해주셨던 것 같아요. 아, 그러면은 그때는 어떠죠? 내 정말 모든 것을 다 바쳐서 일했지. 그쵸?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게 해야지. <laughs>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리더십의 어떤 행동의 변화를 해야겠다라는 그 동기가 생기게 이제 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 자기가 부하 직원들 몰아세운다 막 이런 식으로 이제 말씀하시는데 그렇게 얘기를 하고 뭐 잘못해갖고 내가 사람들 앞에서 망신도 줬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거기서 어떤 코치님이 그 망신당한 그 부하 직원은 거기서 어떤 느낌이었을까요? 그렇게 물어봤다는 거죠. 그럼 그게 어떻게 돼요? 이 리더를 공격하는 거예요. 너 잘못했어. 너무 잘못했다는 게 명백한 질문이잖아요. 그렇게 되면 이 사람은 거기서 코칭 장면에서 딱 이렇게 어, 안으로 이제 그 말아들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어, 이 사람한테는 평가받고 야단 맞겠구나. 그러면서 이런 얘기 하지 말아야겠다. 이렇게 한다라는 거죠. 그 코치 입장에서는 이 사람이 자각할 수 있게끔 자기의 행동의 영향력이 다른 사람한테 어떻게 하는지 그걸 자각할 수 있게끔 한다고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받아들인 사람은 그렇게 받아들이지 않은 거죠. 그래서 인정을 해주고 인정을 주고받는 환경, 서로에게 이제 인정을, 제가 아까 말씀을, 어 말씀 너무 젠틀하게 하시는데요. 표정 보니까 얼굴에 구김이 하나도 없는데 그렇게 그런 모습 어 아닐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인정을 해주고 또 막 이렇게 하게 되면 거기서 오히려 자기의 부끄러운 부분까지 오픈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의 직면, 나를 이렇게 confront 하는 그런 것들이 그럴 때 가능해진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 만약에 부하 직원이랑도 이야기를 한다, 구성원이랑 이야기를 한다, 뭐 자식이랑 이야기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할 때 너무 그 사람 막 후벼파고 막 그 뭐라 그래, 폐부를 찌르는 질문 이런 거 하지 마세요. 그거 하면 어, 폐부 아파갖고 이렇게 어, 구부러져. 도망가. 어, 그러니까 돌려서 그 사람이 생각할 수 있게끔 인정하기를 오히려 더 많이 해주면 오히려 자기의 부족한 점을 사람들이 더 많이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예.